안녕하세요. 순정농부입니다. 순정농부는 이충을 지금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조금 바깥에가 해는 따끈따끈하고요. 그 저기 바람이 살살 불기 때문에 차 안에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온도를 맞춰서 하기 때문에 지금 너무 차가워도 안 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해서 해야 이충이 잘 되고 겨울에는 어, 좀 따뜻하게 하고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만들고 또 제가 계속 이렇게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저를 도와줄 보조가 이렇게 할머니 옷을 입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, 저는 순정농부는 요건데 보조는 이거를 하고 있네요. 네, 그러면 보조님 한 번 더 부의를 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래서 이제 이충을 시작하게 됩니다. 이것을 이충을 하게 되면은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아야 합니다. 많은 준비를 해 놓았지요. 이것을 하는 거는 예전에 제가 이 그 왕안을 만드는 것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하기에는 그렇고 일단 여기에다가 이충을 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또 이충을 하게 됐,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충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밀로다가 하다 보면은요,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하다 보면 이게 빵꾸가 나요. 그러다 보니까 한 개씩 더 넣고 빵꾸 난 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이게 일반 왕안이 아니고 그 밀로다 만들어 놓은 왕안입니다. 이충을 하기 위해 준비를 이렇게 해 두었답니다. 이충을 하려고 하면은 여기에 산란판이 양쪽으로 봉충판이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역시 마찬가지로다가 이렇게 놔뒀고요. 지금 벌들이 요 뒤에서도 이렇게 노닐고 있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은 다 들어가겠죠. 그래서 이렇게 밑바닥에, 저기 그 끝에 밑바닥에도 벌은 많이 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충을 해서 여기다 집어 넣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충은 하실 줄 알으니까 이충하는 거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잠시 이용해서 <laughs> 제가 얼굴을 이렇게 비췄습니다. 이게 손가락이 <laughs> 끈적끈적하니까 자꾸 이렇게 맨손으로다가 하면은 일하기는 좋은데, 에, 꿀하고 화분하고 그런 게 묻어버리면은 이제 그 저기 보온개포 있잖아요. 보온개포에서 자꾸 이런 게 묻어요. <laughs> 아이고 재밌어. 제가 말이죠, 이렇게 그 왼쪽 다리를 이렇게 그 뼈가 실금이 같다고 하네요. 다리가 아니고 저기 발가락과 발등 사이에 길게 이렇게 나오는 그 뼈가 실금이 가가지고 이렇게 기부스를 해야지만이 얼른 난다고 그러네요. 움직이지 말라고 그러는데 자꾸 움직이게 돼요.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지금 요 발가락이 요 보이시죠? 요 발가락, 네 번째 발가락. 발도 못생겼는데, 아, 하나, 둘, 셋, 넷. 그 새끼 발가락은 안 보이네요. 네 번째 발가락이 탈이 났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한 통에 딱 삼십 개씩만 이렇게 하였답니다. 또 하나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야 될 때입니다. 으이차. 자, 하나 집어넣고요. 또 하나 집어넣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또 하나를 또 집어넣습니다. 꿀벌들이 손에 손을 잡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집어넣고, 그러면 모든 게 끝났어요. 끝나고 이렇게 제가 어, 하나에 열다섯 개씩 해서 한 통에 삼십 개씩, 삼십 개씩 한 다섯 통만 하려고 그럽니다. 자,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